츄리입니다. 오늘은 핵벙커에서 생존하기.
도행입니다.
아, 어제 갑자기 핵이 터졌지 뭐예요. 그래서 생존해야 됩니다. 어이, 들어와.
아, 오케이.
도베마
아, 잠시만요. 안 들어가지.
들어와.
클릭해야 되는 거구나.
오케이. 야, 여기에서 여기에서 나 총 못 다루거든?
아, 클릭해야 되는 거구나.
칼. 나는 칼 들고 있을 테니까 총은 넣었어.
아, 나 총, 나도 총 잘 못 쏘는데? 아, 잠깐만, 한 명 들었다.
이거 아씨.
괜찮, 괜찮. 어차피 죽일 거야.
어, 없어, 없어, 없어.
어, 다행이네.
야, 그리고 이거 총으로 다른 사람 죽일 수도 있어서 진짜 신중하게 해야 돼. 야, 여기 옷 입어, 옷 입어. 옷 입.
굳이 왜?
어? 그냥.
꼭 입어야 되나? 꼭 입어야 돼?
어, 야, 그리고 여기 푸드 있잖아. 음식에 이거 저장고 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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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음식 저장고 있는데 막 먹으면 안 된다.
나 입어,
딱 하나씩 챙겨가고 나머지는 건물 안에서.
나 입어도, 입어도, 입어도 입었다 안 쳐지는데? 나 이거 캐릭터가 그거 캐릭터야?
에?
캐릭터가 그, 그거라서 안 입어도.
그냥 해. 야, 여기 털어. 털어. 야, 가까운 데 가야 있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가끔씩 핵 터져서. 야, 여기 수류탄 있다. 수류탄,
오케이, 야, 총 내 거.
수류탄 내가 가지고 갈게.
음식.
어, 총이다. 너 가져.
어, 이거 내 거.
나 어차피, 어차피 나 못 써.
<laughs> 내 거.
어차피 나 못 써.
가자고.
야, 높은 데도 올라가 봐.
응, 땅콩이다. 우선 여기만 털고 그냥 가자.
응. 어, 야, look for the supply 줘.
이게 뭔데?
가끔씩 뭐 내려온다.
아, 옷이.
야, 좀비!
뭐야, 야, 좀비 소리 뭐야?
야, 여기 원래 좀비 나오잖아. 조심해. 좀비는 총이나 칼로 처리해. 뭐해?
죽였어, 좀비.
야, 근데 나는 못 쏘게 돼 있거든, 내 컴퓨터가? 아니, 컴퓨터란다. 나 태블릿이?
그럼 내가 죽여줄게. 너가 칼 써.
어, 오케이. 야, 나 카타나 잘 써.
야, 나도, 어, 아, 뭐야.
에이씨.
막혔어. 어, 카타나다.
카타나? 오케이, 내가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뭐야. 못 올라가게 돼 있네. 모아쌤 점프 뛰어, 점프 뛰어.
야, 카타나 어딨어? 내 거.
여기, 여기. 안 내려간다. 뭔 소리?
야! 야, 우리 창고 깨졌어! 아씨, 망했다! 야, 낙하에도 피나니까 조심해. 아씨!
그걸 지금 알아.
어, 미안해.
나도 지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다시 가자.
님 바보세요?
미안해, 나 피가 없었는데 좀비 공격하려고 들었지, 뭐야. 야, 너도 죽어.
바보세요?
너도 죽어. 너도 죽어.
도베마, 새로 들어와.
네.
미안.
아, 진짜 짜증나.
야, 여기 컵라면 있어.
아, 진짜 리, 죽으시면 어떡함,
야, 여기 김치찌개 있어. 야, 여기 김치찌개 있어. 먹으러 와.
죽으시면 어떡합니까, 진짜. 잠시만요. 죽었거든요, 저.
야, 여기 오리맛, 오리맛 김치찌개 있어. 오리맛 김치찌개.
아, 진짜 죽으시면 어떡합니까?
미안. 야, 오늘은 오십 일 생존하자. 오십 일.
오십 일?
어.
이렇게 하면은 십 일도 생존 못할 것 같은데.
너무해.
어딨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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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셔.
니마. 아, 니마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디? 거기가 어딘데?
야, 여기로 와.
아, 여기 있구나.
Ready, go. 님은 안 돼. 우리 촬영이야. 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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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해.
그거 내쫓을 수 있어?
어? 뭐?
내쫓을 수 있어? 어, 시작한다.
이게 뭐야?
아! 누구 들었어?
어? 그걸 렉이야. 괜찮아.
아, 그래? 그럼 다행이다.
그거 다음 타자야, 그냥. 야, 근데 생각보다 쉬웠지.
그럼,
생각보다 쉬웠지.
응, 응.
야, 여기에서 하나씩 가지고 가. 뭐야? 아, 다행이다, 있네. 야, 이번에 별로 없다. 야, 이번에 구해와야 돼, 구해와야 돼.
저기요.
어, 왜?
죽, 죽지나 마세요. 님 죽을까봐 무서워요.
알겠어. 야, 네가 나보다 더 안 살아남아 놓고. 어, 야, 야, 여기 뭐 있다. 야, 로스앤젤리스. 여기가 로스였어?
총이야, 총? 총이면 내가 먹을게.
어, 총이야. 나 근접. 나 근접 너 원정.
오케이, 오케이. 대신, 대신 님 함부로 가서 죽지 마세요.
어.
죽으면은,
죽으면 뭐?
뭐해?
뒤질 거야?
그래야지.
야, 전투기야, 조심해. 같이 가. 카타나 있어, 이런데.
우선 님은 죽지나 마시고요.
에이씨. 야, 여기 뭐 없어.
삽 이거 뭐야?
안 좋은 거야?
아, 이걸로 그냥 깡. 드로프. 쓰레기. 뭐함 이렇게 사다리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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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괴한이다! 야, 망했다! 야, 이번에 잘못 잡혔어. 망했어. 야, 처음부터 거인 나왔어. 야, 나 죽어. 제발 도와줘. 야, 여기! 야, 여기 괴한들이 총 쏜다!
오케이, 죽.
야, 총 쏜다! 총 쏘는 애들 있어. 야, 살려줘. 야, 살려줘.
아, 점프해서 뛰면서 다가가면 될 거 아니요.
얘가 총 쏘는 엔피씨야.
바보요?
이름이 얘는 괴한들이거든? 약탈하러 온 놈?
그 빨리 벙커로 튀셈. 빨리 벙커로 튀셈.
야, 벙커로 가면은 얘네들이 부셔.
님 죽는다.
안 돼. 벙커로 가면은 얘가 부셔. 야, 벙커로 들어가. 안 그러면 죽어. 어어.
아, 아, 님 먼저 죽.
에이씨.
아?
쏘리요. 알아?
아, 진짜.
어어. 어어.
잠깐만, 나 버그 걸렸.
야, 근데 비행기에 죽으면 뭐라 할 말 없다?
그건 비행기 솔직히 많이 어려워. 뭔가
어어. 아!
우리 팀들 때려, 팀들 안 때려 죽이게 조심하삼.
네, 카타나는 괜찮아.
어, 뭐야, 거리가 넓어졌어.
야, 괴한들 나오면 진짜 죽었다.
괴한들은 너무했어. 아, 괴한들 떨어지는데 막.
에?
지금 막 낙하산 타고 애들 떨어지는데? 이상한 애들.
죽여.
아니, 음식 버리고 무기 챙겨가네.
헤헤, 맛있다.
아, 뭐야! 뭐임, 미사일임? 미사일?
몰라, 나 안 죽었어. 맛있다, 이거.
아, 뭐야, 뭐야. 어, 오케이, 비행기 갔다. 어, 하이요.
하이요, 여기 있는 거 내가 다 털었어. 야, 나 이제 벙커로 가져갈 거야, 이거.
어, 뭐야, 또 회오리!
야, 회오리에 죽어도 뭐라 할 말 없어. 그거 갑자기 움직이거든. 저거 한바컷이야.
나 아까 회오리, 나 아까 회오리 해줘.
야, 야, 누구 자살하는데?
아니, 우리 저격하려는 거야. 어, 팀키 가능. 아니, 주의 뭐. 아, 그리고 초리님아.
네. 안녕하세요.
저 카타나 있음.
저도요.
히.
다 죽여버릴 거야.
좋았음.
우이. 죄송합니다.
죽이지 마삼.
야, 야, 야!
우리 죽이면 우리가 손해야. 왜, 왜, 왜?
누, 누가 한 명이 나 한 대 때렸어.